日本合宿協会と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하이가 너무 못해서 제가 고수 컨트롤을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라바라바라 t 라 e 라 b 라 t 라 e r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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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 t r e t t e better, b t t e r better, b e t

그렇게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어, 그러니까. 라쿤 시티는 준비로 다 감염이 됐었지만 정부에서 감출려고 핵을 쏘고 라쿤 시티라는 시티를 다 없앴다. 그래서 엄브렐라 주가는 폭락하고 끝이 났다. 오쉣 oh 발번역. Fuck. Six years have passed since that horrendous incident. Yun Yun Hu. I received special training via a secret organization working under the direct control of the president. I was to assume the responsibility of protecting the new president's family. Hmm. <laughs> Why am I the one who always <laughs> gets <laughs> the end of stick? You. Who are you really? Come on and tell us. <laughs> you are a long way from home, cowboy. You have my sympathies. Guess that's a local. Anyway, you know what this is all about. My assignment is to search for the president's missing. All by yourself? i'm sure you boys didn't just tag along so we could sing kumbaya together at some boy scout bonfire then again maybe you did <laughs> oh you crazy american it's a direct order from the chief himself i tell you it's no picnic i'm counting on you guys leon <laughs> kekanji 문희준 닮았어. 오, 어, 죽이는데. 오, 어, 저 녀석 생각보다. 담배? c o r d i n g to our intelligence, 스스함 r 가 있는 것 같은데 b 아? 기분 탓이겠지 만 부르릉 부르릉 이제 저기서 내리면 됨 무서우니까 데려다줘 아이, 이런 꼬맹이 같은게 조심하세요 무서우니까 좀 데려다줘요 굿디 럭 아이씨 아무도 안 데려다주나 그럼 혼자 가야지 <laughs> 여보세요? 리안, I hope you can hear me. I'm Ingrid Hannigan. I'll be your... 아무것도 아니에요. 김 레오나, 왜 그러니? 아, 이거 칼밖에 안 돼. 이건 왜 총을 쏘라고? 총을... 칼! R LBRT type one. Uh <laughs> 기다리고 있을게. 자기 z 자기 빨리 보고 싶어. 자기 얼마 만에! 자기야 저기, 죄송한데... Sir. 아저씨 저기, 어기이기 저기, 저기, 대통령의 w 을 찾고 있는데 혹시 이렇게 생긴 내가 어떻게 알아 이자식 o 본적 t a l 자 t 자 l 아, bit of a l i t 파 l 자식 i t 파. 얼음. 얼음이 t 있다. 얼 i t of a little bit 디 f a 고이 자식아. e 겨울왕국! 아따가왕! 아따가왕! 어? 앗, 앗, 응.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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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안전한 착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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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성가 성가 성가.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녕하세요. 까인데빡빡빡빡빡빡 저를... 먹고? 강아지 괜찮니? 헐, 헐, 헐. 뭐라는 거야? 머리 자식아 헤드샷. 역시 총은 헤드샷이지. 하둘 어, 하나 둘 하나. 어, 베스킨 어. 어, 라빈 소1 원? 뭐라는 거야? 베스킨 라빈 소1 원. 아저씨 보자 보자니까 내가 보자기. 오케이 보자 보자니까 진짜 내가 고자로 보이나. 아저씨 거기 있지요. 있죠. 야짜 깜놀했네. 칠. 오돈 있다. 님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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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아무것도 없지롱 대해 대해. 뭐야 잠자리? 여보. Leon, how you holding up? Bad question. o 나 일단. h o u r e done. I'm sending you a playing manual. Hope you're useful. I'll take a look. Thanks. What's up? What's up? What's up? What's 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

뭘 봐. 뭘 봐. 목적. 목적. 거기. 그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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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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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막그고인은 그, 아니었는데 그 죄송합니다. 하이! 질라구이 뒤질라구. 목적. 아, 저 자식이 우리 마을 주민들을 다 괴롭히고 있어. 죽여야 돼. 쳇. 죄송합니다. 아주머니, 포크 들고 오지 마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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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저 그곳 고자 고자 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아, 고자로 보이나 고자 고자 아, 때리지 말라고요 몇번 말해 아저씨 기야 따가워 따가워 오케이 할아버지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말라고 아, 아아. 할아버지 사커킥 할머니 뭐라고? 아 내가 아직 아주... 이십 대인데. 생긴 게 할머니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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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총을 바꿔야 되겠어. 총을 샷건으로. <목소리> <목소리> 다단비야. 단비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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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떨어져. <목소리> 아이고 말이다. 아이고. 질. <목소리> 제이... 장전, 피나. 어, 어? 밥 먹을 시간이구만. 어 벌써 밥 먹을 시간이라니. 벌써 밥 먹을 시간이에요. 하, 오늘 점심은 짜파게티, 어, 카레인가. 으 어, 을짜장면이었으면 좋겠다. 아, 아 배고픈데. 나 빼놓고 어디 간 거야? 설마 밥 먹으러? 게티 4. 중국집이죠. 저기 짜장면 한 그릇이랑 탕수육 한개 주시고요. 나무 젓가락 230개 주세요. 이런 미친 개! 오케이. 쫙. 올라가고. 올라가고. 230개 모아 가지고 뭐 하지? 천천히 쓸 거야. 천천히 쓸 거야. 헤이! 헤이전 신님! 더크압 다가워 날 때리려고 하더니 어, 야너띠껍다왜 갑자기 꼬나보냐? 뭔부르보는데 기져. 야너 방금 꼬나 봤잖아. 어? <웃음> <웃음> 우유 관리 잘 해. 응? <laughs> 우유 관리 잘 해. 응? 너도 우유 관리 잘해. <laughs> 우유 관리 잘해. 정지작, 정지작. 어쩌? 뭐 여기 아니야? 저기 있구만. 스나이퍼로 조절해 줘야겠어. 스나이퍼. 헤드샷. 해드실까? 아. 안 맞았네? 그럼 아이템이나 먹고 갈까? 아이템이나 먹고 가지. 야 자, 점프. 뛰자. 아! 포트 아니야, 이거. 포트를 어? 얻었다. 아, 아요. 뭐야? 네, 잠깐만. 일로 와라. 헤이난. 일지모자로 피라 눈뽕눈뽕아 뭐야 어, 뭐야 뭐야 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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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아, 눈부시야 눈부시게 놀아 질자 <laughs> 회복이나 해야 되겠다. 자식이 미나, 자식이 우리 말을 어어어어어나나무나무나무 나무로 나무무표정으로무로무표정으로무로무표정으로무로 나무로 나무로 무로 나무로 로 나무로 나무로 로 나무로 로 나무로 나나 먹고 먹고 이래바님 고맙습니다 이래봐도 저래봐도 이쁜 이래봐 어, <laughs> 잠깐만, 누구야? 여기 가오는데 아이씨. 잠깐만, 폭탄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말랬다. 왜냐하면으 아! 헐... 누가 쿵쿵쿵쿵 하네 가야했네? 오케이 다 됐구나 누군가 들어있어 준비 언제까지 유튜브로만 볼거야 맞아맞아 매일 저녁 8시 30분 아프리카 방송국 고기TV에서 생방송을 참! 유튜브 구독은 했니? 고기님의 게임 방송과 사생활 채널 구독을 누르면 고기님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칭찬을 고기님이 운영하는 페이스북 페이지 목골 동영상을 페이스북에서 많이 찾아주세요. 마성의 꿀목소리 유니크한 꿀잼 방송 아프리카는 역시 고기TV 지점지 엔터테인먼트